안녕하세요. 국어 음운론 십삼 주 일 차시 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어 음운론의 이제 진도가 거의 막바지로 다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이제 국어 음운론은 공시론이기 때문에 지금 지난 차시, 지난주의 마지막 차시부터 이제 요번 주까지 공부하게 되는 통시론적인 얘기는 사실 이제 우리 국어 음운론의 영역은 아닙니다만은, 어, 이제 여러분들이 발표하게 될, 이제, 그러니까 원래는 발표하기로 했었던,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과제로 지난번에 이제 유월 칠일 날 이제 자정까지 제출했던 그런 논문 비평이 이제 보다시피 기본적으로 어떤 통시적 관점, 비록 뭐 자료는 어, 공시적인 현대국어의 자료를 하더라도 통시적 관점에 근거한 그런 논문 비평을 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기 위해서 이제 그 공시음운론 수업이지만, 공시적인 국어음운론 수업이지만 이제 통시론적인 개념들을 한번 정리해 보고 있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국어사를 들었던 친구들은 이제 다시 한번 복습하는 계기가 되지만, 국어사 시간에 전형적인 어떤 그 historical한 과거의 이제 문헌어를 연구하는 그런 통시적인 연구 방법하고는 조금 다르죠. 어찌되었건, 어찌되었건 그래서 통시적 관점의 이야기가 요번 주에 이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이제 어, 종강에 다다르고 있고요. 어, 이제 그 다음 주에는 다시 재공지를 하겠지만, 어, 지난번 중간고사 때처럼 질문을 여러분들이 올려주고, 지난번에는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답을 해주었지만, 답을 해주었지만, 다음 마지막 차시에는, 마지막 차시에는 시험에 대비해서, 그러니까 새로운 그 파워포인트가 올라가지는 않고요. 어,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공부했던 그런 어, 피피티 자료를 중심으로 시험 공부를 위한 복습을 하는 그런 그 십사 주차 영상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뭐 다시 공지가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겠지만 뭐 우리가 수업 시간 같으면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음, 영상으로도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아, 또 뭐 지금 내일 모레 시험인데 왜 이렇게 피피티가 계속 올라와? 뭐 이런 것은 아닙니다. 아니고, 그러나 물론 이제 통시적인 관점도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 범위 안에는 당연히 포함이 됩니다. 근데 이제 얘기를 해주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국어 음운론이라고 했을 때는 공시론이 있기 때문에 이런 통시적 관점은 이제 플러스 알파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길 바래요.
네, 지난번 열두 번째 피피티에 십구 쪽, 십구 쪽 restructuring, 재구조화라는 것에 대한 것을 좀 이제 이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실 이제 논문 비평을 했기 때문에 유추, 재구조화, 패러다임 어느 정도 다들 알아요. 물론 이제 어 뭐 굉장히 전문적으로 어 정의할 만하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내가 준비했던 그런 논문을 근거해서 막연하게나마 이 개념들이 아마 정리되었을 겁니다. 일단 재구조화는 영어를 보다시피 structure가 re, 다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유추적 확대라든지 또 유추적, 유추적 확대 혹은 유추적 평준화들에서 어떻게 됐어요? 어간의 모양이 예를 들면 어, 이 형태가 닭을기, 닭만, 닭도 할 때 이 형태가 세 개가 있었죠. 그러면 기저형이 어떻게 돼요? 리을 기역의 어간말 자음군을 갖게 됐죠. 그런데 어, 닭이, 닭을, 닭만 이렇게 되면 어간의 그 기저형이 모양이 바뀌게 되죠. 닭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면 어간 기저형의 모양이 그 어간 기저형의 모양, 이제 모양이라고 하면 좀 일반적인 표현이니까 어, 어간 기저형의 구조가 구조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재구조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재구조화의 과정은 이제 우리가 뭐 이번 주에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 음운론적 동기에 의해서 재구조화가 될 수도 있고요. 어 뭐 형태적인 것이나 문법적인 것이나 혹은 의미론적인 어떤 motivation에 의해서 재구조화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일단은 이제 음운론의 논의는 여러분도 이제 우리 앞에서 봤다시피 어 상대적으로 바로 이웃한 그 component, 그 문법 영역인 형태론하고의 관계에서 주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게 되니까 어 이제 어 여기서 보다시피 일반적으로 재구조화는 음운 변화나 유추 변화와 같은 어, 고러한 좀 좁은 의미에서 어, 재구조화를 일반적으로 정의하는 경향은 있었어요. 사실은 이제 학문은 이 전문적인 용어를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학자들마다의 입장이 이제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네, 일단 십구 쪽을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그 개론서에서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재구조화는 음운 변화나 유추 변화, 우리가 앞서 봤던 유추적 확대나 유추 평준화 같은 유추 변화에 의해 어간이나 어미의 기저형이 변화하는 것. 그러니까 기저형이 변화해서 다른 구조를 갖게 되는 것. 그것을 뭐라 한다? 재구조화, restructuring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아주 쉽게는 가희가 개가 되고 쇼가 소가 되고 결이 절이 되는 것 같은. 자, 이런 거는 가희가 개가 되는 거는 뭐냐면 히읗 탈락이라고 하는 음운 변화가 있고 또 하향 이중모음 가희가 또 단모음 에로 바뀌게 되는 어, 음운 변화가 있죠.
그 다음 효가 서가 된다, 소가 된다든지 결이 절이 되는 것은 이제 이중모음의 단모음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러한 그 재구조화의 동기는 음변화예요. 어, 음변화의 동기가 있는 것인 반면 앞서 살펴봤던 유추적 평준화나 어, 유추적 확대의 경우에는 어, 이제 형태론적인 다른 어떤 어간 형태소의 모양과 관련되는 그러한 것에 의한 어, 유추변화, 사실 이제 유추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유추변화와 음변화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봤었잖아요. 음. 네, 유추변화에서의 재구조화는 용언어간보다는 체언어간에서 더 빈번하게 나타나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뭐 국어사를 배운 친구들은 계통론적인 속성으로서 교차어다라고 배웠을 텐데 이 교차어의 아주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문장이 문장이 이등분됩니다. 어떻게 이분되느냐? 뭐 앞뒤로 이분되는 것이 아니라 어휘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어휘 형태소와 문법적인 기능을 하는 문법 형태소의 영역으로 나뉘어져요. 그래서 나는 사과를 먹는다. 그러면 나 사과 먹은 어휘 형태소, 그 다음에 는를 는다는 문법 형태소가 되죠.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일반적으로 어휘 형태소, 뭐 예를 들면 명사라든지 부사라든지 뭐 이런 애들은 뭐 주로 어 자립성을 갖는데 국어 여러 가지 형태소 중에 자립성을 갖지 않은 아이들은 이제 예를 들면 문법 형태소의 조사라든지 어미들은 당연한데 어휘 형태소 가운데는 유일하게 용언 어간만이 자립성이 없죠. 네. 그래서 어, 국어 문장에서 아주 중요한 뭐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언어에서도 제일 중요한 체언어간, 그 다음에 용언어간, 이 두 개의 어휘적 형태소의 속성이 상당히 달라요. 교체어에서는. 특히 한국어에서 보면 어, 체언어간의 경우에는 자립적이죠. 나, 사과, 강아지. 그런데 용언어간의 경우는 어간이 자립적으로 쓰이지 않고 항상 어미와 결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유추적 평준화의 예라든지 유추적 확대의 예에서 보면 뭐 옷이 됐건 벗이 됐건 뭐 닭이 됐건 이 닭이 됐건 이 아이들이 최대한 이 형태의 교체를 줄이건 아니면 패러다임의 수를 줄이건 최대한 경제적인 효과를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가장 큰 이유는 체거, 체언어간을 좀 단순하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있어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체언어간의 자립성 때문입니다. 체언어간의 자립성 때문에. 그럼 용언어간은 어떠냐? 용언어간은 자립적이지 않기 때문에 항상 활용어간, 즉 용언어간, 그러니까 어미와 선어말 어미가 붙고 또 종결어미가 붙어서 어미와 결합된 형태를 뭐라고 하죠? 활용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먹으니, 먹어서, 먹으면 이렇게 활용형이 발화에, 발화를 하는 기본 단위가 된다는 거예요. 아무도 먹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용언 어간만을 자립적으로 말할 수 없죠. 우리 한국어에서는 발화 단위의 기본이 되는 것이 활용형입니다. 그러나 곡용형은 안 그렇죠. 조사는 단독 발음할 수가 없지만 나, 먹, 사과 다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체언어간과 용언어간은 어, 바로 이 자립성 여부 때문에, 자립성의 차이 때문에, 차이 때문에 변화의 방향성이 굉장히 다른데, 특히 어간을 단순하게 좀 더 교체형의 수를 줄여서 어, 단일화를 지향하는, 단일화를 지향하는 좀 더 경제적인 방식으로 바꾸는 변화는 체언에서 많이 나타나요. 체언에서 많이 나타나고, 활용의 경우에는 어제 여러분들 불규칙 동사들 알죠? 예를 들면 비읍 불규칙 동사라든지 시옷 불규칙, 이들 불규칙 동사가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어, 예를 들면 비읍 불규칙 동사는 십오 세기에는 규칙이었어요. 규칙 동사였어요. 왜? 어간 발음에 순경음이 있었거든요. 순경음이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순경음이 사라지면서 자, 자음어미 고 앞에서의 변화, 어간의 형태와 모음어미 어, 뭐 은이나 어서와서 어서나 아서 앞에서의 어간의 형태가 달랐는데 개별적으로 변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음 앞이냐 모음 앞이냐의 환경에 따라서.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 용언 어간이 비자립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활용형이 발화의 기본 단위가 되니까 활용형 자체가 활용형이 자립적인 거예요. 문장 안에서. 그렇죠. 네, 그렇게 되는, 그래서 체언과 용언의 경우에는 재구조화의 방향성이 상당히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네, 자, 예를 들면 흙이 흙이 되고 또 여덟이 여덟이 되는 것 같은 이러한 그 어간을 단일화시키는 재구조화는 동일한 어간말 자음군, 즉 리을 기역의 어간말 자음군이나 리을 비읍을 가지고 있는 어간말 자음군의 용언 어간들이 있죠. 책을 읽다 읽기라든지 뭐 땅을 밟다 발, 얘네들은 이러한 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흙, 그 다음에 여덟 하는 단, 체언어간이 단독형이 있는데 용언어간은 없죠. 그리고는 어떻게 돼요? 읽으니, 읽어서, 밟아서와 같이 특히 모음어미 앞에서 그 어간말 자음군, 두 번째 자음이 확연하게 드러나니까 말 그대로 기저형에 대한 인식이 너무 분명한 거예요. 그래서 어, 체언어간과 같은 단일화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네, 다음 마지막 단락, 유추 변화가 체언어간과 용언어간의 경우에 달리 작용하는 것은 체언어간과 용언어간의 형태론적 조건, 즉 자립성의 차이 때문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체언과 용언의 차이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체언어간은 용언어간과는 달리 문법 형태소가 결합하지 않는 단독형이 존재한다. 어, 단독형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조사가 붙지 않은 단독발화 형태가 존재합니다. 어, 이는 용언어간이 반드시 활용어미와 결합한 활용형으로만 실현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자립성은 활용어간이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활용형이 가지고 있는 것이죠. 네, 미안합니다. 결과적으로 체언어간의 경우 조사와의 결합력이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교체의 단순화를, 그러니까 어간의 형태를 이 형태의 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혹은 옷이나 벗처럼 전체적으로 했을 때 패러다임 자체를 단순화하는 좀 더 경제적인 방향으로서의 그런 어떤 변화의 지향점을 갖게 됩니다. 반면 용언어간의 경우 자립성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활용형으로 실현되어 어간과 어미의 결합성이 이제 강력하고 떨어지지 않는 거죠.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활용형 자체의 독립성이 강하게 돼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 체언 어간은 어간 내부에서 일어나는데 활용형, 활용 어간의 경우에는 활용 어간 내부보다는 활용 어간과 어미가 결합한 그 활용형 자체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제 뒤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열세 번째 피피티에서 이제 공부하고 또 여러분들이 논문 비평을 하면서 지금 아마 아, 그 얘기를 하려고 하-, 선생님이 하는구나. 특히 활용형은 활용형 자체가 하나의 기준 패러다임이 되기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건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네, 활용어간은 결과적으로 개별 어미가 결합한 활용형의 상태로 어, 음변화나 유추 변화를 겪게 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로 가도록 할까요? 네, 공시태의 과도기적 성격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제 여러분들과 앞에 이제 공시와 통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공시태라고 하는 것이 실제성을 갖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충분히 이해를 할 텐데, 공시태의 과도기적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냐면, 자, 어, 공시음운론을 얘기할 때, 공시음운론을 얘기할 때 여러, 그러니까 개인어를 ideolect라고 해요. 여러분의 개인어와 나의 개인어는 공시음운론에서는 거의 같은 아주 균질적인 언어 공동체의 화자들로 취급이 돼요. 그런데 거기에 시간축 개념, 통시적인 관점을 집어넣어 버리면 여러분하고 나는 상당한 언어적 차이가 있겠죠. 뭐 아마도 음운론적인 차이, 어떤 음운 목록의 차이라든지 문법 체계의 차이는 없지만 어휘 체계상의 차이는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어, 엄밀한 의미에서 공시태는 가설적인 정태적 상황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언어는 언제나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데 공시태를 설정하지 않고 언어가 균질적인 상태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공시음운론이라는 학문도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어떤 규범을 만들어서 뭐 여러 가지 규범 언어의 속성을 규정할 수도 없어요. 그럼 여러분은 수능도 볼 수 없고, 수능 안 보면 더 좋은 건가? 네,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하겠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알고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어, 가설적인 공시태는 언제나 과도기적 상태다. 과도기적 상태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실제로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상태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공시언어학의 경우, 공시언어학의 경우 공시태를 안정적인 정태적 체계로 가정하고, 가정하고, 실제가 아니라 가정하고 음운론적 기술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 끊임없이 변한다 그러면 기술을 못해요. 어, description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언어는 어느 한순간도 쉬지 않고 동요하는 동적 구조체다. Dynamic structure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구조라고 하면 굉장히 정태적인 것으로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쉬운 구조의 개념은 이제 건축물이죠. 건축, 건축물입니다. 어, 뭐 예를 들어 기둥과 서까래가 있고, 네, 이걸 언어에 대입해서 보면 뭐 계열관계, 통합관계 이런 개념이 나오죠. 그런데 어, 사실은 어, 구조체라고 하는 것이 늘 움직이지 않는 건축물과 같지는 않아요. 우리도 구조죠. 유기체로서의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회 구조다. 뭐 예를 들면 뭐 인구 구조다. 뭐 이런 얘기를 다 하잖아요. 변화하지 않나요? 고정되어 있나요? 그렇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의 모든 구조체는 다이나믹해요. 그래서 언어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structuralism, 구조주의라고 하는 개념은 언어학에서 나온 개념이에요. 언어를 분석을 하다가 이제 계열관계와 통합관계라는 개념으로부터 시작을 하여서 언어를 분석하고 언어의 내부 구조, 이렇게 뭐 목록을 확인하고 또 대립 체계를 어 이제 확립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구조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 어떤 이십 세기 초반에, 이십 세기 초에 어떤 학문적 사조로 만들어지게 되었고, 그 구조주의가 문학이라든지 또 문화인류학이라든지 사회학이라든지 이런 주변의 여러 학문 분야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수용이 되었어요. 적극적으로 수용이 되어서 이제 뭐 지금은 구조주의를 모르는 사람들은 없죠. 네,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structure뿐 아니라 hierarchy, 뭐 시스템 이런 것들이 모두 어 사실은 그 출발은 출발은 구조주의입니다. 네, 구, 아니, 저 출발은 언어학에서 비롯된 그런 어, 일종의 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는 어, dynamic structure다, 동적 구조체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과도기적 상태다.
변화하니까, 만약에 변화하지 않는다면 고대의 음운 체계가 지금까지 있을 것이고요. 전 세계에 이렇게 다양한 언어가 있을 리가 없겠죠. 분명히 어떤 최초의 순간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과거에는 뭐 한 명의 일, 돌연변이를 통한 어, 돌연변이를 통해서 호모사피엔스가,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등장하면서 어느 순간 말을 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의 언어를 늘 생각을 했죠. 그래서 최초의 언어, 최초의 단어, 막 그런 것을 고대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어, 궁금해하고 찾아보고 했었는데, 지금은 꼭 그렇게 한, 단, 단일한 언어에서 전 세계의 모든 언어가 비롯되었다고까지는 생각은 안 하지만, 어, 그래도 뭐 아프리카 대륙에서, 아시아 대륙에서, 아메리카 대륙에서 어, 몇 개의 언어에서 뿌리를 찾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수만 개의 언어로 변화하려면 결과적으로 언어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그런 구조체여야 하는 것이죠. 어, 뭐 조금 이제 종강이 다가서 약간의 여유가 있다면 그런 것을 우리가 여기서 내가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은데, 언어의 기원, 언어의 기원, origin of language, 언어의 기원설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 이제 음운론 초반에서 배웠던 어, 진화론적 관점에서 네, 호흡기관이 이 차적으로 진화하고 직립을 통해서 두뇌 용량이 이제 커지고 뭐 이런 어떤 과학적인 이야기 말고요. 언어가 어떻게 이제 어, 만들어지겠냐. 종교적인 얘기는 바벨탑이 있고요. 바벨탑이 있고요. 또 뭐 재미있는 얘기도 많아요. 뭐 끙끙거리다가 언어를 말하게 됐다. 뭐 쯧쯧거리다가 언어를 말하겠다. 뭐 실제로 끙끙설, 쯧쯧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뭐 아니면 이제 신수설이라고 해서 신이 언어를 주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고대의 페르시아 사람들이나 뭐 고대뿐이 아닙니다. 뭐 거의 이십 세기까지도 이제 최초의 언어, 인류의 언어의 시작이 무엇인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너무 어, 특히 이십 세기에 접어들어서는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얘기가 많다 보니까 어, 국제언어학회에서 더 이상 어, 언어의 기원에 대한 얘기는 얘기하지 마라. 아무리 얘기해봐야 그거는 옛날 얘기밖에 안 된다. 뭐 이런, 어, 결론을 내기까지 했죠. 옛날에 어떤 페르시아 왕이, 페르시아 왕이 최초의 언어, 그리고 최초의 단어에 너무 집착을 했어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그 태어나자마자 어떤 애를 이제 노예나 뭐 이런 애들을 좀 가두어 키웠어요. 아무와도 접촉할 수 없게 해놨는데 이 아이가 어느 날 베코스 이런 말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의 왕이, 야, 너네 베코스 한번 찾아봐봐. 어, 베코스가 무슨 뜻? 해필이면 인근에 둘러봤더니 페르시아의 한 방언에서 베코스가 빵이라는 뜻이었다. 야, 베코스가 최초의 단어다. 최초의 언어다. 뭐 이런 거를, 어, 추정을 하기도 하는 말도 안 되는 일도 있었습니다만은, 어쨌건 핵심은 이거는 조금 뭐 어, 잡다한 얘기였지만 핵심은 어, 지금 이렇게 무수히 많은 언어의 언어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언어의 변화를 어, 부정할 수 없고 언어의 변화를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이 언어의 동적 구조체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어, 통시적인 변화가 모든 환경에서 일시적으로 실현되는 급진적인 변화, 그러니까 abrupt change가 아니라 gradual change, 점진적 변화예요. 그러니까 변화가 abrupt하다 이렇게 보면 우리 앞에서 촘스키식의 그 우리 어, 변별적 자질을 하면서 규칙 기술의 방법, 인풋 아웃풋을 봤죠. 자, 예를 들면 어떤 환경에서 우리 그 규칙 기술의 환경 기술 봤잖아요. 그러면 그 뭐 environment, 룰의 그 환경의 조건이 맞으면 어, 거기 그 환경 속에 인풋이 들어가면 아웃풋이 나와야 되죠. 근데 그렇게 룰 메커니즘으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모두 그 규칙에 적용돼서 모두 변화한 아웃풋을 만들어 만들어내게 되겠죠. 그러면 어느 날 갑자기 언어는 다 바뀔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이제 급진적 변화, abrupt change예요. 근데 언어 변화는 결코 그렇게 급진적으로 일어나지 않아요. 급진적으로 일어나지도 않고 굉장히 서서히 서서히 몇백 년의 시간을 두고 변화할 뿐 아니라 변화할 뿐 아니라 또 예외를 만들어요. 그것은 결국 규칙 기술로 설명하기 힘든 급진적 변화라기보다는 굉장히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어, 변화의 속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점진적일 수밖에 없는 것은 점진적일 수밖에 없는 것은 결국 언어는 언어는 언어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선생님이 초반에 얘기했잖아요. 자연과학과 인문과학의, 그러니까 사실 자연과학에 살짝, 그러니까 반반씩 걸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음성학이 자연과학의 속성을 갖고 있지만 음향음성학이나 청취음성학하고는 다르거든요. 살짝 자연과학 쪽에 발을 걸치고 있는 인문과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할 수가 있는데, 음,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인간의 어떤 행동과 관련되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속성이잖아요. 그래서 예외가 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변화는 기본적으로 점진적이다. 네, 그래서 어, 변화, 어, 그 세 번째 단락은 비슷한 얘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빨간색으로 된 공시적 기술의 대상이 되는 공시태라고 하는 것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가정된 언어 상태인 것이다. 네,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lexical diffusion이라고 해서 어휘 확산이라고 해서 어, 이제 그 언어 변화의 그 점진성을, 근데 이 언어 변화, 예를 들어 구- 이제 왜 어휘 확산, lexical diffusion이라고 하냐 하면은 구개음화가 일어났다. 또 뭐 아니면 원순모음화가 일어났다. 자, 그런데 이 원순모음화가 십팔 세기 중반 이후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여전히 물 그러고 어떤 사람은 물 그래요. 어떤 사람은 물이라고 했다가도 하고 물이라고 했다고도 해요. 그러다가 어떤 지역은 모두 물로 바뀌었는데 어떤 지역은 아직도 물로 바뀌지 않아요. 그럼 방언차가 생기는 것이죠. 방언차가 생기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어떤 음운 변화가 적용, 음운 변화의 적용 여부에 따라 어휘가 생기는 것이죠. 새로운 재구조화를 겪은 어휘가 생기는 거죠. 원순모음화를 겪어서 불이었던 아이가 원순모음화라는 음변화를 겪어서 불로, 자, 음변화를 겪어서 불로 재구조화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그 음변화의 결과 나타나는 이런 새로운 어형들, 재구조화를 겪은 어휘들은 일시의 abrupt change, 급진적 변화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아주 점진적으로 확산되어 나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어휘 확산의 점진적 변화, lexical diffusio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디퓨저 알죠? 디퓨저. 디퓨저가 어때요? 자, 여기 이 마우스가 디퓨저를 꽂아놓은 거라면 디퓨저에서 가, 디퓨저에 가까이 있는 곳은 향이 짙지만 멀리 갈수록 향이 옅어지겠죠. 어떤 언어 변화에 어, 예를 들면 원순모음화가 있다. 그 남부 지역에서 진원지가 되었다. 그러면 그 진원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변화의 영향력이 영향력에서 멀어지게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언어 변화의 진행 과정은 이제 이렇게 그 퍼센트, 백 퍼센트 이제 완벽하게 다 형태가 바뀌는 데까지를 기준으로 하면 거기 보면 백 퍼센트에 이르지 않는 형태로 일부러, 일부러 놔뒀어요. 언어 변화에는 백 퍼센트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인간과 관련되는 것이라. 그리고 어, 그 곡선 자체가 곡선 자체가 완전 비례 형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급진적으로 변했다가 완만한 곡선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네, 언어 변화는 점진적으로 일어나고, 네, 어떤 한, 어떤 한 사람의 언어 변화가 처음 나타나는 것은 그 언어 변화의 시작이고 그것이 언어 공동체, language community에 전체에 퍼져서 그 언어 변화가 끝났다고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상당한 시간이라는 것은 몇백 년이에요. 최소 몇백 년. 네. 그래서 오른쪽 그래프로 단순화해 본다. 그래서 어, 어, S 곡선이 되어서 처음에는 천천히 증가하고 중간에는 급격히 증가하고 마지막에는 다시 천천히 증가하는 어, 바이러스 <laughs> 퍼지는 거랑 비슷해요. 바이러스 퍼지는 거, 세균 병이 퍼지는 거랑 처음에는 알게 모르게 퍼지다가 갑자기 확 이제 그 이제 확진자가 터지죠. 그러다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또 서서히 그러다가 이제 소멸을 하게 되는 거죠. 모든 전염병들이 같은 맥락입니다. 전파된다는 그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어, 그 변수가 언어 변화에 감염된 <laughs> 표현을 이제 감염인다 그러죠. 감염된 어, 급 감염된 단어의 비율이라면 감염된 단어 수가 처음에는 천천히 증가. 실제로 이 언어 변화에 감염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해요. 실제로 사용하는 용어예요. 네, 그래서 나, 중간에는 급격히 증가해서 이런 것들을 어, 어휘 확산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어, 점진적 변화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유형을 보여주는 그런 어, 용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삼십 분이 안 되긴 했는데 지금 요번 주 여러분들 피피티를 봐서 알겠지만 그닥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 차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세 번째 피피티에서부터 이 차시 수업을 시작할게요. 수고했습니다.